주식메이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장 상황과 더불어서 특징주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흐름을 보겠는데요. 코스피의 후행 스팬이 캔들 사이를 뚫고 가기를 바랬지만 외부 악재에 흔들리면서 캔들이 꺾였습니다. 아, 후행 스팬이 꺾였습니다. 캔들과 터치하지 못하고 후행 스팬이 꺾인 상황인데 오늘 갭하락으로 출발했죠. 시가가 마이너스 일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출발했습니다. 코스피 역시 코스피, 코스닥처럼 같이 함께 갭하락으로 출발을 했는데 코스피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종목은 삼성전자이죠. 삼성전자의 갭하락이 아주 크게 나타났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으니까요. 칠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 육만 구천구백 원, 칠만 원을 깼다가 장중에 칠만 육백 원까지 올라갔고 종가는 이제 칠만 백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삼성전자의 지지력이 확인이 돼야 되는데 이 갭, 갭을 메우는 흐름까지는 나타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삼성전자의 주봉을 보시면 주봉에서는 백이십 주선을 향해 가는 그런 그림으로 보여지고 있죠. 백이십 주선을 향해 가는 이런 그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수는 이미 백이십 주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지수는 코스피나 코스닥 모두 마찬가지인데 코스피는 백이십 주선 지지를 받고 있는데 칠 주 연속 백이십 주선을 종가 기준으로서 이탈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 주봉의 지지력이 확인이 된다 그러면 반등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 만약에 백이십 주선이 깨지면서 전저점 이천오백구십일을 하회를 하게 되면 월봉상에서 육십월선까지 향해 가는 그림으로 봐야 되겠죠. 저는 두 가지 시나리오로 봤는데요. 일 차적으로는 이십월선까지 먼저 상승하고 육십월선까지 가는 그림, 아니면 이십월선까지 가지 않고 바로 육십월선 빠지는 그림, 두 가지로 봤는데 오늘의 흐름만 봐서는 후-, 후자로 갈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전저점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불과 육십 포인트만 남겨진 상황이고 오늘 하락이 육십이 퍼센트, 육십이 포인트였으니까 바로 전저점을 깨러 가는 그런 그림이 나온다 그러면 이십일선 회복 이전에 먼저 육십월선을 향해 가는 그림으로도 볼 수 있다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코스닥은 일봉에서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십일선이 팔백팔십일인데 이십일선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 주봉은 마찬가지로 코스피처럼 백이십 주선 지지를 받고 있죠. 이탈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월봉에서 이십월선을 먼저 향해 가는 그림이라고 한다 그러면 반등이 먼저 주어지고 하락을 할 텐데, 전저점을 깨면은 육십월선을 먼저 향해 가는 그림, 그림이 될 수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시나리오를 두 개로 정해놓고 계속 안내를 드리고 있잖아요. 결론적으로는 육십월선을 향해 갈 것이다. 코스피나 코스닥 마찬가지 둘 다 육십월선을 향해 가는데 반등을 주고 하락하느냐 아니면 바로 하락하느냐 그, 어, 기로에 있습니다. 아직, 어, 후자로 진행되었다는 것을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아직 전자의 가능성은 있어요. 이렇든 저렇든 반등이 주어진다고 했을 때는 반등 끝자리에서 다 매도하고 육십월선까지 갈 수밖에 없는 그림으로 이해를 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죠. 특히 이제 주봉에서, 코스피 특히 주봉에서 갭이 발생한 자리가 이천사백삼십일, 이천사백삼십일인데 그 자리가 월봉의 육십월선과 일치하는 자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육십월선까지는 하락을 할 텐데 반등 주고 하락하느냐 바로 하락하느냐 그 차이일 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조치할 수 있는 것은 잠시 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현금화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반등이 확실해진다 그러면 반등 끝자락에서 전체 다 정리, 종, 종목 정리를 해야 되겠죠. 육십월선까지는 가는 그림으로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육십월선까지 가는 그림. 그래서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반등 끝자락에서 저는 일, 앞 전자의 시나리오는 반등의 끝자락이 이제 이십월선 부분까지 상승할 것이라 보니까 여기까지 상승해주면 전 종목 다 매도하는 게 좋고, 반등이 주어지지 않고 바로 육십월선으로 가는 그림이라 그러면 전저점 깼을 때 전 종목 매도하는 게 좋습니다. 갖고 있는 종목들 다 매도하는 게 좋아요. 육십월선이 이천사백삼십이니까 이백 포인트 이상의 하락이 주어질 수 있다 이거죠. 그런데 하락 관성이 강하면 이천이백 포인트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저점을 깨면은 전 종목 매도 대응이 좋겠다는 말씀을, 어, 드립니다. 자, 이제 종목들, 특징 종목들 잠깐 보도록 하겠는데요. DI동일 주식 분할 결정 등의 상승을 했고, 대동기어 지난해 호실적 등의 급등을 했습니다. 비지에프 리테일은 물가 상승과 reopening 수혜 전망이 상승, 자연과 환경 백육십육억 규모의 유형자산, 토지 및 건물 양수 결정 속에 소폭 상승, 삼성엔지니어링 올해 신규 수주 증가 전망 등의 상승. 자, DI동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I동일은 알루미늄 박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죠. 알루미늄, 플랜트 환경, 화장품 부문으로 이제 분류가 되어 있는데, 화장품 관련해서는 reopening 수혜주를 할 수 있고, 알루미늄 관련해서는 이차전지 소재를 공급하는 그런 회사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이 증가를 하는 게 올해는 오백사십오억, 내년에 육백칠십사억 정도. 알루미늄 박의 공급이 원활하게 진행된다고 했을 때 추정 영업이익을 달성할 수 있을 것 봅니다. 육백칠십사억의 영업이익을 감안했을 때 적정 시총은 팔천억, 구천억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시총이 육천육백억에 불과합니다. 저평가죠. 자, 단기적으로 본다 그러면 구름층에 다 왔죠. 두 개의 구름층을 다 활용했기 때문에 눌림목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십구만 사천 원 왔을 때 매도 대응을 했, 하는 것이 맞았다고 봅니다. 저항대 도달한 모습, 눌림목이 발생했는데 추가 눌림목이 발생했을 때는 매수 대응은 좋다고 봅니다. DI 동기는 매수 시점을 저울질해야 됩니다. 이십오만 원대, 이십오만 초반에 들어오면 매수로 대응하는 게 좋겠다 봅니다. 오늘은 저항 가격에 도달해서 매도, 그러나 현재 눌림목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십오만 초반 천 원대까지 온다 그러면 매수 대응하는 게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종목은 올해 흐름이 괜찮을 것 같아요. 눌림목 매수한다 그러면 전고점을 다시 돌파하는 그런 그림이 그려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평가 종목이고 지수가 하락을 할 때 하락을 하게 되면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는 게 좋겠습니다. DI동일은 저평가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대동기어를 보겠습니다. 자, 대동기어 오늘 급등 나왔는데요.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간 모양인데 상한가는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시가총액이 육백팔십구억밖에 되지 않는데요. 작년도에 실적이 좋은 것으로, 호실적이 나온 것으로 확인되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회사는 주로 농업기계, 선박기, 원동기 부품 제조를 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조선의 부품, 그리고 자동차의 부품을 공급하는 그런 회사인데 농기계의 부품도 공급을 하죠. 농기계 부품도 공급을 하는 회사, 회사입니다. 그런데 실적이 어, 전년도 비해서 실적이 많이 좋아진 것으로 확인되고 있죠. 대동기어가 영업이익이 칠십억, 작년도에 칠십오억을 기록을 했습니다. 최근 오 년 내에 가장 높은 영업이익이죠. 칠십오억인데 시가총액이 육백팔십구억밖에 안 되니까 저평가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급등이 나왔는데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봅니다. 오늘 저항대를 정확하게 터치하지 않은 걸로 보여지는데요. 저항 가격이 팔천오십 원이에요. 팔천오십 원. 좀 밀렸는데 추가적으로 밀리면은 매수 기회를 찾을 수 있다 봅니다. 추가적으로 매, 어, 눌려서 오늘 고점에서부터의 한 삼분의 일 정도 하락, 아, 칠천 원 초반대가 들어오면 매수해서 팔천사십 원에 매도하는 전략을 좋아 봅니다. 구름층 상단까지의 가격이죠. 구름층 상단까지 팔천사십 원 매도가를 제시드립니다. 그래서 칠천 초반대, 칠천 원 초반대에 들어오면 매수 관점을 안내를 드립니다.
그 다음 비지에프 리테일인데요. Reopening 수혜주죠. Reopening 수혜주입니다. 어, 이 회사 식음료 관련 종목이고 식품 제조 및 유통, 유통을 하는 회사입니다. 자, 음식료 업종에서의 상승이 잘 나오고 있는데 이 회사의 영업이익이 천칠백억, 천팔백억 나오는 그런 회사인데 시가총액이 이조 팔천억입니다. 비지에프 리테일 회사의 실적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각 증권사마다 매수 관점으로 안내를 하고 있고 목표가를 대부분 이십만 원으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각 증권사들마다 그만큼 빠른 회복세를 보이면서 실적이 좋아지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특히나 reopening 관련 수혜주이면서 점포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부분들, 물가상승 reopening 수혜 종목입니다. 자, 매물대를 만들면서 지지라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일 차 저항대를 돌파하고 돌파하고 잠깐 눌리는 그런 상황이죠. 주봉과 월봉을 보게 되면 추가 상승이 가능합니다. 특히나 고점, 고점을 연결한 추세선, 추세선 상단까지는 도달할 수 있을 관점입니다. 증권사마다 이십만 원대를 제시하고 있는데 십구만 오천 원 정도 오면 매도가 좋아 보입니다. 비지에프 리테일 추세가 상승으로 살아있고 이십만 원 그 전에 십구만 오천 원 정도 오면 매도 대응을 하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자연과 환경 오늘 백육십육억 원 유형자산 양수결정 속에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장중에 칠 점 팔 퍼센트 상승하고 밀렸습니다만 저항대 터치하지 않았습니다. 백이십일 선 오지도 않았고 이백사십일 선 다 오지 않았어요. 백이십일 선이 이제 천오백 원대인데요. 종가가 천삼백팔십 원입니다. 백이십일 선까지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천오백 원부터 천오백이십 원 사이가 됩니다. 자연과 환경은, 환경은 환경보건 관련 종목이죠. 산불로 인해서 조림 관련 종목들도 뜨고 있는데 환경보건 사업을 하고 있는 자연과 환경도 산불로 인해서 무너진, 음, 무너진 시설들을 복원하는 그런, 음, 수혜 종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목표가는 천오백 원부터 천오백이십 원 그 사이에 들어오게 되면 매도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삼성엔지니어링입니다. 삼성전자가 급락을 했지만 반면에 삼성엔지니어링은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삼성전자도 실적주이긴 한데 삼성엔지니어링이 상대적으로 좀 가볍죠. 몸집이 가볍죠. 플랜트 시장에서 활발한 사업을 전개를 하고 있는데 글로벌 시장에서 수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설계, 구매, 시공을 하는 엔지니어링 관련 종목입니다. 근데 어, 국제적으로 좀 수요가 늘고 있고 특히 동남아 저개발 국가 중심으로 기초산업 플랜트 위주의 발주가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가파른 상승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일봉에서는 저항대를 다 뚫고 갔고 주봉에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는 흐름이면서 월봉에서는 백이십 월선을 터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 이번 달에 백이십 월선까지 가는 흐름이라면 삼만 원 근처까지 오겠죠. 이번 달에 도달하지 않으면 다음 달은 이백이십 월선이 낮아지니까 삼만 원 도달은 안, 쉽지 않고 이번 달 도달할 때는 삼만 원 부근까지 온다는 것이죠. 이십 월선이 나, 어, 백이십 월선이 낮아지고 있으니까 다음 달은 삼만 원을 도달하지 못할 수 있지만 이번 달에 바로 사-, 어, 백이십 월선까지 가는 그림이라고 한다면 삼만 원 선까지 도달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그 삼만 원의 round figure, 아, 앞자리가 바뀌는 것이니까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까지 바라보고 대응할 수 있겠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 이만 구천구백 원의 목표가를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이외에 물린 종목이나 매도 포인트 안내가 필요한 종목이 있다면 종목명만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 종목에 대한 대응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